환절기는 일교차가 커서 건강관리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. 이런 날씨에 면역력 관리에 소홀했다가는 독감, 비염 등 각종 질환에 노출될 위험이 높아지게 됩니다. 따라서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면역력이 떨어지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 현대 유비스 병원에서는 환절기 건강관리에 도움이 될 만한 면역력 높이는 음식 여덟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단호박에는 항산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인체 내 독소를 만들어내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노화를 방지해줍니다. 다이어트 중 식사량 조절로 생긴 변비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두 번째, 연근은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씨가 풍부하며 피로 해소는 물론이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며 체내 독소를 배출하기 때문에 환절기 면역력을 높여주고 감기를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. 세 번째, 사과는 몸의 기력을 찾는 데 도움을 주고 혈액순환을 왕성하게 해줍니다. 사과 속 풍부한 유기산은 독소를 배출해주고 피로 해소에도 도움을 주는데요. 하루에 사과 하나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유럽 속담이 있을 정도입니다. 네 번째, 무는 호흡기 점막을 튼튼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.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내 유해물질을 잡아 체외로 배출하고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다섯 번째, 당근은 비타민 A가 많아 눈 건강에 좋은 것은 물론이고 인체의 면역력을 강화해 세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키워줍니다. 특히 당근 속 베타카로틴 성분은 세포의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좋답니다. 여섯 번째, 마늘에 함유된 알린 성분은 마늘을 다지거나 자르면 알리신이라는 성분으로 변합니다. 이 알리신은 살균, 항생 효과가 있어 면역력을 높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일곱 번째, 버섯은 백혈구 생산을 높여주고 백혈구가 공격적인 활동을 할 수 있게끔 작용합니다. 감기에 걸렸을 때 먹으면 감기를 빨리 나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, 오트밀은 섬유질 효소인 베타글루칸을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을 높이며 상처를 빨리 아물게 하는 등 항생제의 효과를 높인다고 합니다. 환절기 건강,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으로 관리하세요.